강지 나무위키나 볼까? 봅시다. 이건 누가 하는 거야? 한번 볼까나? 그냥 신상이 다 올라와 있구나. 와, 방송한 지 진짜 오래됐다. 아, 곧 사천일이 되는구나. <laughs> 사천일은 무슨 신라년이, 이게 무슨 말이니? 특징. 아프리카 티비에서 처음 방송을 시작했으면 당시 주요 콘텐츠 리그 오브 레전드였다. 연인과 헤어진 후 상실감을 채우기 위해 마음의 안식처로 게임을 찾았다 하며 그러다 본인이 좋아하는 게임을 이렇게나 잘한다는 것을 남들에게 보여주고 생각한다. 근데 이거 좀 잘못됐어요. 이제 그거였음. 나는 별 생각 없었는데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이게 아니라 그냥 뭐랄까 게임을 좋아하는 거지 연인과 헤어졌을 때 상실감? 없어요 거의. 과거 방송 시간 열한 시에서 여섯 시 정 오전 방송이랑 비교처럼 항상 넥슨 그러니까 <laughs> 넥슨의 뽑기를 연상할 정도의 랜덤 방송이라니 이게 무슨 말이야. 넥슨의 가차만큼의 방송 시간은 아니다. 언제부턴가 일주일 중 월요일과 목요일 휴방일을 정했다. 하지만 요즘 목요일도 방송을 킨다. 오늘 목요일이다. 이건 맞다. 맞는 것 같다. 종합게임 스트리머를 표방하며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주로 하는 게 배틀그라운드, 리그 오브 레전드 이외 스팀 게임도 자주 하는 편이다. 게임의 실력은 평균 정도인데 성격이 급해져서 지능이 필요한 게임이나 차분히 팔십 퍼센트 이것도 좀 잘못됐다. <laughs> 이것도 좀 잘못됐다. 이건 그냥 네가 마음에 안 든 거 아니었냐? 성격이 꽤 다혈질이다. 마음에 안 드는 도네이션 채팅방과 정색을 하면서 필요 이상한 간 질타, <laughs> 비난과 또 질타를 하는 편이다. <laughs> 먼저 내가 필요 이상 이 새끼 이거 쓴 새끼 이거 내 안티팬 아님? 타 여성 스트리머와 좀 거친 편으로 표해서 폭풍 쌍욕을 남발하기도 한다. 그래서 시청자에서 병영이라 부른다. 그러나 언니들과 함께 합방에서 화-, 화내는 모습 안 보여주려 하는 편이다. 아니 개웃긴다 이거. <laughs> 이건 어이가 없는데? 승부욕이 강한 편이라 게임 집중하기 때문에 게임에서 돈을 받지 않거나 받아도 중간 휴식타임을 본다. 게임 도중 팀 킬을 매우 싫어해서 합방 미션으로 팀 킬 요청 오면 대부분 거절한다. 아 이건 맞아. 이거는 왜 그러냐면 아무리 같이 하는 게임이어도 팀 킬 당하면 기분 존나 나쁘거든. 그래서 게임하다가 팀 킬 미션으로 나 죽이잖아 그러면. 뭐해? 막 이렇게 나온다니까? <laughs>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화가 나. 마스코트. 닉네임의 유래는 강아지를 좋아해서 지은 거라고 한다. 원래 마스코트는 진 녹색 단발 리본 머리띠 장신의 캐릭터를 사용했지만 이천십팔 년 오월 일일부터는 현재 캐릭터를 사용했다. 강도단. 초반에 팬덤 명칭에 대해서 팬덤과 의견이 갈라진 추세였다. 강지는 강둥이단이라는 명칭 밀려있으나 사람들은 멍뚱단을 더 선호했다. 이러저러하다가 강지와 도현님 앞글자에서 강지도였단에서 강도단이라 했다. 저거? 모르겠어요. 사실 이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. 그냥 강도단이 됐어. 뭔진 모르겠어. 암튼 기억이 잘 안 나. 도네이션 및 채팅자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음성 도네를 막았는데 방송의 흐름을 도, 깨는 도네가 너무 많았기 때문이라는 그 이유다. <laughs> 맞아. 음성 도네 원래 좋다 이거야. 근데 아, 너무 짜증날 정도로 약간 뜬금없이 자기 목소리 자랑하려고 좋은 거 막. 애교 대통령. 그러니까 이 애교 대통령의 전적 탓에 타 스트리머 애교의 영상. 이게 솔직히 그때는 이제 한참 애교가 엄청나게 막 핫했었잖아요. 아시죠? 그래갖고 이제 영상 도네를 보는데 사람들이 애교 영상을 진짜 많이 보냈었어. 근데 내 기준에서 리액션을 못 하겠는 거야. 뭐 귀엽다, 어, 좋다, 뭐 이 뭐 약간 그런 리액션을 잘 못 하겠는 거야. 그래서 그냥 없앴어. <laughs> 외국 시청자 중에 타겟한 유튜버 유메 퍼센트 사업 적고 유메 퍼센트는 칸나 윤희를 데리고 와서 했다. 음, 이거는 사실 뭐랄까, 이건 좀 어렵지. 그냥 발판인 거지. 발판이었다 생각해. 사실 유메 퍼센트가 없었으면 스텔라이브도 없지 않았을까. 왜냐면 아시잖아요 여러분들, 제가 버추얼로 했을 때 욕을 너무 많이 먹었었고, 그러니까 하고는 싶었는데 한국에서 하면은 결국에 욕먹을 거라는 생각이 너무 드는 거야. 내가 욕을 너무 많이 먹었어가지고 버추얼 시작했을 때. 그래서 아 그럼 이쪽에 한번 먼저 도전을 해보자 했었는데 생각보다 그러니까 당연히 마음처럼 안 되는 건 당연했던 거였는데 당연한 거 친구 너무 안 돼가지고 음. 아 존나 많은 게 문제가 아니었어 그건. 와 팬미팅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구일 서울에서 팬미팅이 약 두 시간 정도 가량 진행됐고, 맞아, 팔천삼백 명 중에 백삼십 명을 뽑았지. 와, 난 근데 이때 돈을 안 받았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 할 때마다 드는 생각이 결국에 이제 님들이 나한테 후원을 해주는 사람들이고 결국 나한테 해주는 게 많은 사람들이니까 당연히 나는 사실 돈을 받는 게 솔직히 좀 그랬어요. 그래서 돈 안 받았는데. 근데 팬미팅은 안 하고 하게 되면 팬 사인회 하고 싶어. 팬미팅은 내가 재롱장치 해야 되거든. 존나 힘들어. 그래서 팬미팅은 못하겠고. 그것도 못해줘? 못해 임마. 와, 감자와 낑깡님 이때 재밌었는데. 강수. 강수랑은 요즘도 연락 많이 하고 잘 지내는 중. 아빠 사업 물려받아서 하는 중이지 뭐. 금수저 아니고 다이아수저. 이천십구 년 합방하다 점점 합방 많이 하면서 이천십구 년보다 훨씬 됐지. 뚜띠는. 좀 잘못됐다. 재현이랑은 진짜 오래됐음. 한 칠 년 되지 않았을까? 우결, 우결 재밌었지. 김영도 씨 최근에 연락했어. 김 박사랑. 유부남 됐더라. <laughs> 어, 아, 아마 결혼식은 아직 안 했을지도? 근데 김 박사도 진짜 김영도 씨도 사람이 너무 좋아. 모장이도 그렇고 김 박사도 그렇고 사람 그 두 명 진짜 진국이야. 진짜 좋은 사람들임. 마마 강지가 초대한 포포 서버에서 만난 트위치 스트리머. 강지가 마마한테 포켓몬인 피카츄를 선물해줬다. 맞아, 이때 마마 울었었는데. 효린 언니. <laughs> 아니 왜 추측을 하는데? 하이오를 개명하고 결혼 끈 건 아직 안 느끼잖아. 아니에요. 연락함. 추측하지 마. 내 피셜 싸지 마. 와, 얘 아저씨, 얘 아저씨도 잘 지내지. 최근에도 연락하긴 했는데. 빤스커드, 빤스커드 뭔 줄 알아, 님들? 옛날에 호랑이 이제 전자담배 막 피기 시작했던 시절에 나랑 춘향 언니랑 고정 컨텐츠였는데 배틀그라운드가 그때 엄청 유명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때 토요일마다 이제 배틀그라운드 일 등 할 때까지 게스트 모아온 다음에 이제 네 명이서 치킨 켜낭. 와, 근데 박리타 끼고 했을 때가 아마 레전드였을 텐데 열일곱 시간이었나? 코시. 그때 이제 코시한테 개지랄 한번 했었지. 이때 내가 내 친구를 소개시켜줬었단 말이지. 여자 소개를 시켜줬었단 말이지. 근데 인연이 메이플 한다고 메이플의 현지라고 만나지를 않는 거야. 그래갖고 그때 한번 개지랄 한번 했었지. 이천이십 년 선화 때 친해졌다. 이후로 방송 끄고 롤토체스에 이탈을 레타했던 적도 있는데 대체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대체 이거를 왜 알아내서 여기다 적어놓는 거야? 고착되어 있던 악성 터렛들을 물갈이하고 슬럼프를 겪었던 반동에 성공했으며. <laughs> 아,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악성 터렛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날 좋아해준 사람들이긴 해. 그죠? 근데 이때 나 그거 기억나. 술 먹고 님들한테 그랬어. 나 진짜 멍청하고 바보 같은 거 아는데 나 진짜 포기 못할 것 같아. 한 번 더 하고 싶어. 막 이랬었어 님들한테. 왜냐면 내가 이거를 숨기고 있었거든. 그냥 내 인지도나 이런 걸 쓰지 않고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었고. 그래서 아! 그만해! 그래갖고 이제 그때 술 먹고 막 그랬어. 나 진짜 바보 같고 그런 거 아는데 나 한 번만 다시 해보고 싶어 이러면서. 근데 사람들 그랬어 그때. 하고 싶으면 해야지 해! 이래, 이래가지고 오케이 하고 다시 했었던 거임. 저 개씨 개나무 새끼들 이씨. 마라 하지마. 아, 나 진짜 저 새끼 안 되겠다. <laughs> 아, 진짜 존나 열받아. 아, 나 진짜. 아, 왜 그러시는데요? 진짜 나무위키에 올라온 거는 다 믿지 마세요, 여러분. 야, 싫다고 했지? 이따가, 이따가 놀아줄게! 아, 같이 잤잖아, 우리! 좋았잖아! 아씨!